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laughs> 존나게 춥다, 씨.
<laughs>
존나게 춥다.
아,
따뜻하게 입어라, 오빠.
옆에 쑤시냐고. 형 지금 하고 있어 지금?
아, 나 지금 4회차 가고 있지?
4일차 가고 있다고?
4회차 픽업 다 했지. 25,000짜리, 18,000짜리, 15,000짜리, 14,000짜리 가자.
<laughs> 아, 맛있겠네.
내 옛날 지금
지금 다 픽업했어 벌써?
다 픽업했지.
어씨.
다 픽업하고 let's go지. 아까 전에 떡집에서 한 10분 기다려주고 다 픽업했지. 맛이 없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아.
15,000, 18,000짜리 존나 떴어.
일단 콜 상황 한번 봐야겠다.
아, 존나 맛있어. 씨. 날씨가 추우면은 퀵도 할증 먹잖아.
그러니까.
아, 아까 눈도 왔다고, 씨.
어, 맞아 맞아. 아까 전에 눈 쌓여있던데?
아씨. 아, 근데 여기 이제 서울은 어느 정도 괜찮은데, 아까 눈 빨리, 씨, 눈이 휘날리더라고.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천번행인 줄 알았어, 천번행.
<laughs>
와, 아까 전에 진짜 식겁했다. 길바닥에서 막, 와, 회오리친, 오빠, 400차 달달하게 빨아먹을 거야, 이씨.
야.
얘는 왜 미션 안 주냐, 근데.
<laughs> 미니?
<laughs> 아, 아니야.
빨리 나가야겠다.
천천히 나와도 천천히 나와도 돼. 거기는 비둘기, 거기는 비둘기, 여기는 까마귀. 천천히 나와도 된다고 내가 얘기해준다고 막. <laughs> 나와서 마, 나와서 마, 다 될 거야, 씨. 너라고 영혼이 없다. 내가 다 빨아먹을 거다. 야, 근데 바람 많이 분다. 지금 조심해라.
나도 맛 좀 보자!
야, 근데 바람 많이 분다고. 바람 진짜 많이 불어.
일단 나가보자.
좀 위험한데? 아니야. 쉬어도 된다, 쉬어도 된다. 편집 let's go.
지금 편집할 시간 없어 지금.
<laughs> 편집 let's go.
쓸어 담아야 돼.
경쟁자 제거, 경쟁자 제거, 경쟁자 제거, 위험 요소 제거, 위험 요소 제거.
오늘 갈고리 꺼낸다.
아, 씨. 난 이미, 야, 내 오빠가 또 킥달라기 싫었어. 존나 맛있어.
보였다고?
킥달라는 거야.
사진?
지지게 보네, 진짜. 존나
야, 이거 맛있겠다요. <laughs>
맛있어.
바주카포 실었다. 근데 존나
야, 맛있겠다, 근데.
오늘은 구나미 아직 그럴 때 아니다. 쉬자, 쉬자. 편집 let's go. <laughs> 네가 빨아먹을 콜도 내 콜이다. 경쟁자 제거, 경쟁자 제거. <laughs>
편집할 시간 없다.
너무 위험해서 안 돼. 너무 위험해서 안 돼. 안 된다.
빨리 가야겠다.
<laughs> 존나 멋있다. 존나 멋있다. 사람들이 추워서 안 나왔나 보다.
잠깐만, 여기 내가 바로 전화 줄게.
어.
제군들 오늘 아주 맛있다고 한다. 지금 신속히 나가봐야 될 것 같다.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오늘 냉혹한 추위에서 꼭 살아남길 바란다. 건투를 빈다. 이상 수신자 댓글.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현재 시간 9시 30분이다. 지금 12,000다리, 11,000다리 2배차. 일단은 물약 좀 먹어야 될 것 같다. 이거 마시면 지구 끝까지 달린다. 수고하세요. 일단 이 포션 먹고 let's get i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9시 39분. 지금 3배차, 3배차. 12,000다리 또 하나 잡았다. 아, 13,000다리, 13,000다리. 현재 3배차. 이상 수신전 댓글. 아, 춥다. 픽업지 도착했고요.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자, 원기용 모아보자. 원기용 모아보자. 아, 여기 한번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아, 좀 더 일찍 나왔어야 됐어. 아. 여보세요. 예, 여기 세탁소 앞이에요. 아, 네네. 자, 고객 내려오신다 하시고요. 좀 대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기용 모아보자. 1시간 일찍 나올걸. 자, 현재 4배차, 현재 4배차.
방금 전화 받았어요.
예. 아, 이거예요?
이건데?
<laughs> 이거예요? 예. 갈게요.
미끄럽지 않아요? 눈 와가지고서.
큰 도로는 괜찮아요. 수고하세요. 열쇠 하나 픽업, 열쇠 하나 픽업. 12,700다리 콜 열쇠 하나 픽업. 아, 오늘 날씨 많이 쌀쌀하네요. 아, 현재 4배차, 현재 4배차. 여기 비둘기, 여기 비둘기, 현재 4배차. 선생님, 여기 3층 어떻게 가죠? 일로 가야 되지.
지하 3층이요?
예. 네. 수고하세요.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지금 현재 5배차, 지금 현재 5배차, 현재 5배차, 현재 5배차. 서로 픽업했고요. 아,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앞에 빨리 가야지. <laughs> 오줌 마렵다. 사고. 화장실 없나? <laughs> 사고다. 화장실 사고다. 화장실 사고다. 네. 네. 수고하세요. 소형 쇼핑백 하나 픽업했습니다. 3배차 픽업 완료입니다. 좋아. 동선 좋아. 동선 좋아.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아, 쇼핑들 들어가시고요. 이게 여긴 비둘기 현재 7배차, 현재 7배차. 뗄 거 떼고 12,000다리, 만다리, 12,400다리, 12,700다리, 11,300다리, 자 12,100다리, 자 그 다음에 만다리. 이상 수신 전달 끝. 오늘 아주 맛있다. 오늘 아주 맛있다. 고객 내려온다고 한다.
사운드 가시는 거 맞으시죠?
예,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서류 필요, 서류 필요, 서류 필요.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들어가시고요. 예, 여보세요. 예, 퀵인데요 사장님. 여기 그 뭐 성광상사 보이고 공인중개사 보이고 세븐일레븐 보이거든요. 아, 세븐일레븐 골목이에요? 아, 예, 들어왔어요. 아, 여기요? 이거예요?
네, 12시까지는 갈 수 있죠.
충분하죠. 수고하세요. 사고다, 사고다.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사고 발생. 똥찜 하나 픽업, 똥찜 하나 픽업. 똥찜도 퀵이다. 이상 수신 전달 끝. 예, 여보세요. 퀵입니다. 지금 4층이거든요. 예. 수고하세요. 아, 박스 사고인데? 아, 이거 어떻게 실냐? 사고 발생, 사고 발생. 박스는 가벼운데 사고다. 사고다, 이거 사고다. <laughs> 이거 사고다. 이거 어떻게 가져가냐? <laughs> 사고 발생. 어떻게든 된다. 어떻게든 실는다. 좋았어. Let's get it. 자, 안 되는 건 없다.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안 되는 건 없다. 이상 수신 전달 끝. 자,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가볍다, 가볍다. 7배차 픽업 완료요. 지금 방금 픽업한 거는 옷인데 이건 옷 같은데 굉장히 가벼워요. 이거는 그냥 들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다 한번 끼워볼까? 아주 맛도리탕. 아, 맛있다. 7배차 픽업 완료요. Let's get it.
아, 오늘 치과 예약이요. <laughs> 맛있다. <laughs> 바람도 우리를 못 막는다. 자, 우리는 바람이 안 돼. 자, 정신부터 떨궈준다. 아우, 나오시고. 아, 나오시고. 돌면, 돌면, 돌면. 자, 좋았어. 아무도 안 계시네. 아, 이거 놓고 가야겠다. 자, 사진 찍고. 오케이. 아, 완료요. 맛있다. 약속. 두 번째 전달지 도착. 자, 엘리베이터 탈 시간 없다. 엘리베이터 탈 시간 없다. 계단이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수고하세요. 할렐루야. 아, 자, 좋았어. 저희가 기름 한번 넣고 가기.
지금 올라간다고요. 지금 올라간다고.
19층, 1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13층입니다.
엘베 지옥에 빠졌네. 아, 층층이 멈춰. 엘리베이터. 쉽지 않아요. 네, 수고하세요. 통신보안? <laughs> 아, 지금 미팡이 단가 좋다. 미팡이 단가 좋다. 빨리 끝낸 다음에 팡이를 타야 될 것 같다. 이상 수신 전달 끝. 쳤다. 아, 네, 안녕하세요. 님이요.
오른쪽에 보시면 시니어 세일즈 있죠?
여기요? 수고하세요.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다. 예, 배송 완료. 문서 수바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수고하세요. 됐어. 전달 완료했어. 계단으로 가자. Let's get it.
아, 개꿀. <laughs> 고객 1층에서 만났고요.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7배차 완료. <laughs> 예, 다시 복귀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지금 팡이 바로 도입한다. 팡이. 자, 9200다리. 아, 아니야. 한번 거절하자. 한번 거절하자. 한번 거절하자. 4.5km 사고다. 아, 여기 팡이 맛있네. 야, 여기 맛도리탕이네 그냥. <laughs> 야, 여기 그냥 맛집이네. 이야, 여기 그냥 맛집이야. 짤타 잡혀라, 짤타 잡혀라. 여기서 단가 떨어질 때까지 좀 타면 되겠다. 4km짜리 잡을 걸 그랬나? 아, 팡이 살짝 선 넘네. 양계는 선 넘었지. 거절 8개 친 것 같은데? 구치소 가는 거 아니야? 또 구치소 가는 거 아니야 나? 살짝 쫄리는데? 아, 이거 괜찮다. 그래, 두 건 17,700다리. 야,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네. 야, 맛있다. 오케이, let's get it. 픽업지 가까워, 픽업지 가까워. 근데 아래쪽으로 가는 콜이긴 한데, 아유, 그냥 맛도리탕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네, 안녕하세요.
뭐야?
수고하세요. 아, 커피 픽업 완료. 자, 팡이 멀티 배달. 자, 조대 걸렸을 때, 자, 화장실 가기 약속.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 어디냐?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 배달은 절도 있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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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고객 요청사항 벨 무단폐 놔주세요. 자, 촬영 패스. 오. 팡이 두 건하고 지금 다시 퀵 6배차다. 이상 수신 전달 끝. 자, 한가해서 죽지 바빠서 안 죽는다. Let's get it. 예, 여보세요. 지금 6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누구누구 거 픽업하세요?
입니까? 님한테 다 드립니다. 수고하세요. 오케이, 픽업 완료. 서류 픽업 개꿀. 예, 여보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아, 좋아. 소형 좋아. 쇼핑백 하나. 아, 형들 바쁘더라도 기름 넣기 약속. 현재 지금 4배차 픽업했고요. 나머지 2개 더 픽업해야 됩니다.
10층입니다.
문 앞에 물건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개꿀. 개꿀. 현재 지금 6배차 픽업했습니다. 자, 지금 자, 요렇게 1배차, 2배차, 3배차, 4배차, 5배차, 그리고 6배차. 그래서 6배차입니다. 6배차 합이 수수료 떼고 얼마냐면 10,000원에다가 12,300원에다가 13,000원에다가 15,400원에다가 자 11,500원에다가 11,500원이네요. 그래서 합이 지금 72,000원 정도 되네요. 비둘기 수신 전달 끝. 안녕하세요.
어, 여기 맞아요.
예, 수고하세요. 주차장 건물 1층 안쪽 택배실. 네, 안녕하세요. 주차장 퀵 데스크가 어딘지 아세요?
문서수발실이요?
네.
후문 밖으로 나가시면은.
아, 감사합니다. 여기 숨어 있었네, 문서수발실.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수고하세요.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개미로로 입성했다. 미로로 입성했다. 사고 발생, 사고 발생. 미로 입성. 자, 안녕하세요. 퀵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수고하세요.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현재 상황 보고한다. 현재 2배차 남았고 지금 현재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너무 춥다. 고추가 얼어붙을 것 같다. 이상 수신 전달 끝. 사장님 혹시 퀵 주문하셨어요? 퀵? 안 시켰어요? 예, 여보세요. 퀵입니다.
아, 네.
예, 지금 여기 도착했거든요. 몇 층이세요?
3층 누르고 인터폰 해주시면은 제가 문 열어드릴게요.
여기 뭐 도봉구 아니죠?
도봉구예요.
혜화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아니에요. 그 주소 변경해가지고 도봉구로 바꿨는데.
여기 명륜동으로 신청하셨는데?
그거를 주소를 바꿨거든요. 이거 제가 확인하고 다시 전화드릴게요.
네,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주소가 변경됐다 한다. 아, 이거 방학동이면 오반데? 그러면은 이제 퀵사에 전화해가지고 이제 추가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반데? 아, 이거 끝나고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네, 맞아요.
고객님 건이요. 아, 제가 지금 제가 원래 담당자인데 저 없을 때 잠깐 문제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혹시 간단하게 설명 가능하실까요?
아, 이게 주소가 이제 퀵 거기 등록된 거는 이제 바로 이제 나오는데 도봉구라고 하시네요.
잠시만요. 제가 전산 어떻게 돼 있는지 확인 한 번만 해볼게요. 진짜 잠시만요. 죄송해요. 혹시 거기서 바로 도봉구로 출발하시면 추가 요금 얼마 나올까요?
그 담당자랑 통화했다고 하시고요. 추가금 넣고 접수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퀵입니다.
예, 여보세요. 사장님, 이거 지금 주소, 기사번호 이고요. 이게 주소가 지금 명륜 4가로 돼 있는데.
하차지 주소가 다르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화주한테 이야기해서 화주에서 접수가 다시 돼야 돼요.
아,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거 화주한테 연락해서 바로 진행해 줄게요.
그러면은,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변경되는 거 있으면 바로 전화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네. 아, 일단 추가금은 제가 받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도봉구 가는 콜을 좀 엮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노트북 맞으시죠?
네네. 아이고, 이게 엄마거든요.
성함이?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노트북 배송 완료요.
맛있게 드세요.
잠깐만.
네.
휴대폰 충전이 안 된다.
추워서? 그렇게 추워?
사장님 계산이요. 수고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여기 쌍문에 있는 충무김밥에서 소고기 김밥하고 라면 먹어봤습니다. 형님들도 배달하시다가 여기 쌍문동 지나가실 일 있으시면은 들리셔서 소고기 김밥하고 라면 추천드립니다. 맛은 상상하는 맛입니다. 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현재 2배차고요. 밥 먹고 콜 잡았고요. 25,000달이랑 19,000달이 2배차 콜 잡았습니다. 이상 수신 전달 끝. 뭐야? 예, 여보세요, 퀵입니다. 예, 지금 앞에 도착했거든요. 아, 네네. 아, 요거. 아, 네네. 계좌번호 지금 보내드리면 될까요? 알겠습니다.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지금 거는 착불건이라서 현금을 받아야 되거든요. 25,000원짜리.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아이언 가는 거예요. 그 포지티. 아, 이거구나. 수고하세요. 아, 무슨 의류? <laughs> 의류인 것 같아요. 맛도리탕. 자, 요렇게 픽업했습니다. 이거 25,000달이, 이거 19,000달이, 이거 한 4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픽업 완료. Let's get it. 아, 나 여기 어때요? 여기까지 타니까 45,000원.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비상상황, 비상상황. 현재 시간 9시 10분이다. 현재 온도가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옆에 배달 끝내고 약간 들어왔습니다. 뭐야, 내 거 점프슈트 어디 갔어? 옷만 입고 바로 나가야 될 것 같아. 뭐야, 주머니에 새콤달콤이 있었네. 새콤달콤 하나. 와, 새콤달콤이 얼었다, 얼었어. 너 입기 전에 양말 하나 더 신어야겠다. 너무 추워서 꽈추가 얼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벗어야 되나?
자, 이렇게 지금 추워서 옷을 좀 갈아입었습니다. 옷은 갈아입었고 이제 바람 안 새겠지? 바로 코를 잡고 재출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옷 갈아입는다고 한 골 놓쳤습니다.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바로 다시 재출격, 바로 다시 재출격. 집에서 핫팩 발견. 이거 좀 그 토시 안에다가 넣고 다녀야겠습니다. <laughs> 좋았어. 지금 배떡 픽업하러 왔고 초콜릿 하나 구입했습니다. 주머니 안에 초콜릿 넣어가지고 비상식량으로 먹겠습니다. 팔도지에다가 핫팩도 2개 넣어놨습니다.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이상 수신전의 끝. 사장님 피자 시키셨죠? 맛있게 드세요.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현재 상황 지금 11시 31분. 현재 온도가 영하 12도, 영하 12도. 현재 온도 영하 12도. 날씨가 굉장히 살벌하다. 내일 더 춥다는데 양말 세 겹 필수. 양말 세 겹 신기 약속. 네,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네. 수고하세요. 막배입니다. 막배고 현재 시간 2시 52분이네요. 오늘 뼛속까지 어는 날씨네요. 입이 얼었어요. 들어가시고요. 마라탕. 뭐야, 치킨이야 뭐야 이거. 강정이네요. 강정이 기가 막혀요. 오늘 너무 춥네요. 위로 올라가냐. 오늘 오전 9시 40분? 9시 40분부터 지금 새벽 3시까지 했고요. 오늘 진짜 뼛속까지 시린 날씨였습니다. 정말 오늘 내일 더 춥다는데 올겨울 뜨겁게 달려봅시다. 오케이. 형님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진짜 손가락 발가락이 오늘 배달하는데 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오늘 집에 들려서 이제 양말 하나 더 신고 슈트로 갈아입고 배달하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형님들도 양말 세 겹 무조건 진짜 필수예요, 필수. 현재 시간 3시 2분이네요. 오늘도 뜨겁게 달렸습니다. 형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뜨끈한 음식 먹고 감기 걸리지 않게, 형님들 감기 걸리지 않기 약속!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avy machine gun.